아, 이 노래.
다이 처음 본 것처럼.
뭘 또 찍기까지 해요. 쿠키
어? 뭘 또 찍기까지 해요? 별거 아닌 선물처럼 말하십니다.
보냈어?
아, 네.
그럴 리가.
그 안에서 걔네가 가져오면 해서 보내주고.
그 1층에 하는 것들.
네네네네.
안경 가져왔어요?
우와, 진짜.
헐. 몇 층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과대 포장이 아니니까 좋네.
와, 역시
역시 이런
좋아.
한국 과자랑 달라.
근데 이게 907g인가 그런데 100g에 500칼로리 정도 된대.
그래. 어. 일어나서 입어봐요. 성이 무엇?
아니 근데 안에 이거까지 입으니까 더 깔깔이 같지 않아요?
와.
깔깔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예.
어, 잘 어울린다. 아, 딱 맞네.
아, 왜 이렇게 그지 같아.
아, 너무 가까워요, 좀. 아, 좀 2, 2m 떨어져 주세요.
그지 같다?
옷 말고 옷 말고. 백수 같지 않아요?
아, 좀 그지 같아요. 근데 옷은 이뻐요.
그 뭐지? 그 뭐지? 회색 바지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예, 옷은 이뻐요. 영팀이 그지 같긴 해요.
이게 뭐야? 책인데? 어?
피아노
피아노 컬렉션. 뮤직. 이건 뭐야?
진도카드 뭐야?
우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디즈니? 지브리?
와 대박 쳐보세요.
이 포장 정성 봐.
와 이런 것도 있어 집으로?
대박. 이거 악보 키면 나오는 건가 보다.
응?
아,
야 세상 좋아졌다 요새.
아 대박이다. 와
이런 것도 있어?
멋있다.
잘 치니까 오리지널 버전으로 샀어요?
아니 이거 어느 세월에 연습해.
이거 다 들려줘야 되는 거 알죠?
이게 신데렐라 노래였구나 비비디바비디.
아, 몰랐어.
전 그냥
그 요정들이 하는 거잖아요.
아, 나 그거 안 봤는데. 봤어요?
전 봤죠?
앨리스 몰라.
아, 다 봤어요?
저 디즈니 완전.
디즈니?
그거 안 봤어요. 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laughs> 약간 발언? <laughs> 봤어요?
근데
어, 그건 맞네.
진짜 짜증났어.
왜요? <laughs> 이것도 편집 들어가야 되나? <laughs> 요새 뭐 연습하고 있었어요?
요새? 없었어. 그냥 옛날에 치던 거 그거 했었어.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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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그 오늘 그거 쳐줘요. VJ 뚜껑대.
와 이거 진짜 무조건 그냥 진짜 척 해야지. 맞죠?
하고 한 척하고 이제 혜미한테 레슨 받을 때 되면 이제 못 치니까 너 연습했다.
선물을 맞아. 아 했는데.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가서 연습 더 해.
근데 우리가 지금 만약에 선생님 입장이다? 그럼 다 할 거야. 맞아. 아니 소리가 안 나는데.
지금
그 안에 부적도 있어요.
진짜?
부적 잠깐만 부적이에요? 아니면 뭐 저주 인형?
뭐야? 나도 봐볼래 그것만.
이게 본인 사인이에요 설마?
아.
부적, 부적.
이거 설마 인주? 나중에 뭐 있는 줄 알았네.
그 지문 따서 뭐라도 해요.
역시.
너무
아 진짜 나 퇴사할까 나 진짜 울 뻔했잖아 진짜.
울지 마, 바보야.
완전 탱탱하죠?
응.
일어서 보면 또 될걸?
아 진짜요?
Twerking 쳐주세요.
얼굴 살이 좀 빠졌어.
내 얼굴살 엄청 빠졌어.
아, 근데 몸도 진짜 많이 빠졌어요. 딱 봐도.
어 그렇네.
어, 가는 거야? 바로 엎드려?
어.
아, 참 악필이네요.
진짜 또박또박 썼는데.
진짜. 너무 감동이다.
감동받았죠?
응.
눈물 흘려봐요.
진심?
네.
진심?
예.
나 바로 울 수 있는데 근데.
아, 빨리 보여줘요.
나 지금 바로 울 수 있어.
빨리 보여. 똑 떨어뜨려봐요.
잠깐 그러면 나 준비해야 돼.
아, 아.
절대 안 나와. 씨. 절대 안 나와.
이왕이면 카메라 앞에 대고. 썸네일로 쓰게.
아, 근데 이러니까 나 진짜 초라해 보여.
아.
이러니까 내가 진짜 초라해 보여.
아니 게다가 서강준
와, 나 진짜.
아.
사진은 원본인데 영지는 겁나 늘어났어.
맞네.
아, 진짜. 감동이다. 근데 나는 이럴 때마다 너무 미안한 게 나는 실장님 생일 때도 그냥 케이크 뭐 이거밖에 안 하는데 진짜 좀 되겠어요?
응, 아니 뭐 어때요? 그럼 내년에 저 구찌 기- 기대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잊혀놔야겠다.
지금부터 모아야겠는데.
낭만.
막노동 뛰는 거 아니야 이제?
진짜 바로.
근데 이건 진짜 의미 있다.
어 진짜.
이거
아.
완곡할 때마다 보여줘야 돼요.
오. 아니 이웃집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친구들한테 추천을 막 해가지고 친구 집에서 같이 다 같이 봤었거든요.
음.
진짜 야 너무 재밌다 진짜 봐라. 10분 지나니까 다들 봐.
아, 짱구 극장판 다 봤어요?
아니요.
난 다 봤어.
전 쇼츠로.
최.
유튜브의 폐해요 이게.
얘도 그래서 잔혹동화잖아요.
아 맞아 디즈니 거 자동동화.
음.
아 진짜요?
그 솔깃 팥쥐 그 말 안 듣잖아요. 팥쥐가 완전 나쁜 애잖아요. 그러니까 그 젓갈을 만들어
아 아, 맞아 그런 거 본 적
팥지로? 팥지로?
그 왕자가 화가 많이 난 거예요.
있어.
<laughs> 그래서 얘는 나쁜 애다 해서 얘를 제- 젓갈로 만들어서 뿌린다 했나 뭐 이런 내용이 있어.
신데렐라는 그거 언니들이 발 사이즈 맞추려고 발 잘랐다고 하고 발 잘라가지고 뒤꿈치 이렇게 깎아가지고 아 이래도 안 맞네 이랬다고.
산책 갈까? 산책? 산책 가야지. 6kg?
진짜?
6kg? 6, 7kg? 다시 쪄가지고 최근에 술 좀 마셔서.
아니 근데 뭐 하는데 그렇게 잘 빠져요?
저요? 덜 먹고 운동합니다.
뭐 무슨 운동?
운동 지금 헬스 다니려고 지금 그 끊으려고 하고 있고요.
아 헬스. 아 근데 판에 네.
근데 왜 컴퓨터 아래 휴지 그 휴지통이 있어요?
이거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아니 근데 그런 유머는 아니야.
답은 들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약간 이 침대에서 방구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거짓말 하지 마요. 침대에서 절대 못해.
그 태국인 아니면 착시마리 어때요?
진짜 오랜만이다.
맞아.
착신아리.
착시마리.
제가 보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착신아리인가?
어, 착시마리. 없어?
노래 없어?
아니면 주호?
착신아리? 주홍?
기단인가? 응, 기단도 무섭대. 맞아.
기단 맞지 완전 무섭죠.
기단도 여기 써있어요.
음.
기단 무섭.
지금 유튜브로 리뷰 채널.
1.5배속으로 보고 싶어.
괜찮아요.
어, 마침 네 봉지다.
아싸.
아니 이거 한 명에 하나가 다.
안 먹을 거예요.
맛있어.
설치 안 하는 게
맛있어요?
뭐라고?
필요 없잖아.
어, 춘식이야, 춘식이. 춘식이야.
뭐야 나도
다 춘식이요?
아, 너무 행복한데? 회사 갈 이유가 또 생겼네. 만든 거예요? 만든 거야?
아 근데 진짜 그래 보이긴 한다.
아저씨가 만들었어.
빵집 아저씨가 와서.
수제네, 수제네.
뭐, 만 끝나면 3인데 뭐.
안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와, 미쳤다.
왜?
핑크 젤리.
네.
맞다. 별게 다 있다 요새.
세상에.
귀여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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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직 안 켰습니다.
어, 잠시. 뭐라 하는 거지?
네, 왜요?
여기 그거 어딨어요?
응?
그거 어딨어?
그거?
휴대폰?
공주 세트.
아, 맞아! 당장 갖고 와.
아프겠다.
불량품이네.
그냥 이참에 진짜 뚫어버리자.
저는 안 해요.
안 아프겠다. 운 좋게 안 아프게 됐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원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다 천민들아.
어, 이걸로 뽑아요.
이걸로?
이렇게 해봐.
오!
아, 그거 다시 이렇게 요르르 뿅 이렇게 해야지. 아니다, 아니다.
아, 쓰면 한번 찍었어.
아, 진짜 개킹받는다 이걸로
입술 로즈 칠하기 전에.
어, 한번.
아, 뭘 한 번이야.
칠해볼까?
응.
아, 어떡해요.
예쁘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난 근데 저거 있잖아. 저, 저 군대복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맞아.
디지털 티. 옷은 디지털 티야.
맞아, 너무 언밸런스해. 이쁜 옷.
만천 원에 그냥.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미공, 미공개 사진 있어, 미공개 사진. 미공개 사진.
아, 아 현우님 것도 공개됐잖아.
미공개 사진. 이러고, 경호 씨?
멋있다.
아니.
아 진짜. 아.
근데 맛있죠? 여기 크림 진짜 맛있지?
여기 둘 다 봐주세요.
아니 저 정도면 미장 크림 바른 거 아니야?
아 지금 담배가 지금 무슨 애야?
회사 케이크 먹었잖아.
그렇네.
맞아. 어, 둘 다 내가 사줬다.
근데 나 그날 안 먹었어.
진짜.
기억나지?
응. 오늘은 먹을 거야?
왜냐면 그 삼겹살을 네 점밖에 안 먹어.
가보자고.
헐 대박. 빵 안에 뭐가 있어.
아, 아.
칵테일 있어.
칵테일?
칵테일 있어?
그럼 맛있죠.
음.
설마.
아니 진짜 크림이 맛있네.
케이크 맛있다.
얘 간장 계란밥도 안 먹어봤대요.
배달의
그렇게 크림이 있어?
배달의 민족 안에 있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집에 간장, 계란, 참기름 있어요?
없는 거 같아요. 없죠?
이 집 양조간장도 없을 것 같아.
계란 없을 것 같은데?
에바야, 먹었어.
아.
이 상태에서 누워서 얼굴을 들어.
응.
얼굴 든 상태에서 하고 시작해.
그럼 진짜 그럼 힘들어 보여. 아니 코어가 약한가?
맞아. 많아서 그래. 왜? 그 여자들은 여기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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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생겼어요?
보여드려.
되는 거 아니야? 36개월 할부요?
아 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피났거든요. 안 보셨죠?
왜?
이거 떡속에
아. 아.
왜 언니? 화장품. 나 진짜 못 만드는 애들 다 버려버렸어.
아 진짜요?
누가 이렇게 만들래?
바로 쓰레기통에 이렇게
아니 아니. 바로 접어.
네.
싱크대.
나 차먹어야지.
해서
인쇄 시뮬레이션 30분 동안 돌렸어요.
아 진짜? 아 이게 시뮬레이션 아 어, 그런데 볼친 게 아니네.
아 편지지를 넣고 인쇄를 한 거야?
어 근데 인쇄 되게 잘 됐다.
어, 여기도 생일이야.
아 이래서 유- 유튜버들이 그 불안하기라고 하는구나. 앞 광고 뒷 광고 이런 얘기 괜히 나오는 거야.
유튜버 땡땡.
진짜 와.
Don't be surprised.
너도 울어줘. 예쁘잖아. 저 어떡하지? <laughs> 나 앞에서 저러고 있으면 어떡할 것 같아?
한판 뜨자는 걸로.
<laughs> 울고 있는데. 진짜 계열받는다. <laughs> 잘 가. 인간 니은. 응.
너.
김영훈님.
네, 맞아요.
예. 빠지네.
헤이. 에이.
물 어디서 끓이고 있어요?
여기 커피포트.
이래서 웃기다고 했구나.
그러니까.
갑자기 밥맛이 뚝 떨어졌어.
벌써 웃겨. 팀장님 올 때 저러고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응?
저렇게 해줄게요.
아씨. 개빡칠 것 같아. 눈물 쏙 들어갈 것 같아.
진짜 해- 언니 한 번만 울어봐요. 내가 똑같이 해줄게. 개빡칠 것 같은데?
한번 시식해 보시죠.
잠깐만 봅시다. 음, 냄새는 되게 고소다.
얌.
너무 뜨거운데?
되일걸요?
음, 음 맛은 괜찮다.
음, 그냥 울부짖어.
음, 음.
이게 웃겨.
밀어줘.
어,
아니, 너무 쟤네 밀어준다니까?
왜 그러는 거야?
아씨.
<laughs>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치우고 계속.
축하드립니다.
아, 네.
고마워요. 그랜절 해주세요.
아, 그런 적 많이 했잖아요 저번에.
오늘 안 했잖아요. 어제도 안 했잖아요.
그랜절이 뭐야?
어제도 안 하고 오늘도 안 했는데.
아 진짜. 다음에 할게요.
성의 봐라. 선생님은 토마토 파스타랑 크림이랑 알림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빨리.
음. 한편이는요?
다 좋아.
언니 나랑 결혼할래요? 이런 책 좋아해요?
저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그 저 사람이 되게 우리나라에서 거의 처음으로 그런 동성 결혼 성공한 사람?
네. 아,
이래야 되나?
준 사람도 레즈비언이라 하지 않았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영팀한테 선물한지 알겠다.
가능성이 있어, 너무
개인이 그랬어. 맞아요?
딴.
왜 그랬겠어요?
당신 게이 맞아요?
예?
네? 아니에요?
네?
네? 당황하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음. 뭐 하는 거 보니까?
양성애자 맞죠?
누가 양성해? 내가 양성애자라고?
네.
아유 진짜.
맞잖아.
아니야, 남자 좋아.
아휴 내가 뭔 말을 해도 어?
아니라고는 안 해. 아니에요? 확실하게.
네.
뻥치시네.
봐라 이거 봐라.
에.
근데 생각보다 여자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생각보다 남자도 진짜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있어요.
그 남자네 집.
그 남자네 집?
음.
확실해.
약간, 야.
첫사랑 그 남자?
이거. 첫사랑 그 남자.
이야, 미쳤다, 이거.
아이 다음 주에 보죠.
아이.
들어가시오.
개인이 그랬어. 맞아요?
네.
당신 게이 맞아요?
네. 뭐 하는 거 보니까?
양성애자 맞죠?
네.